안녕하세요, 또렝지입니다. 오늘은 어, 카라반 여행을 갈 거예요. 그래서 거기 가서 먹을 음식을 사러 지금 다담에 왔어요. 일단 카트 챙기고 갈게요. 저 라면을 살 건데,
예?
네?
저기 있다.
아, 저 있다. 일단 라, 신라면 살 거야.
신라면이랑
신라면 여기 있다. 신라면 하나? 두 봉?
두 개? 안 먹을 것 같긴 한데 불이 있어서.
근데 다음날 아침에 라면을 먹어야 된단 말이지. 두 개?
그래, 두 개. 남으면 두 개.
팔도 비빔면 여기 있다. 다섯 개.
비빔면 하, 먹을 때만 먹어야 될 것 같아.
하나면 돼. 라면 세 개.
불닭은 안 먹지?
아, 불닭도 먹고 싶긴 한데.
또.
과자를 살 거예요. 과자. 이따가 더 사긴 할 거야.
뭐 끓이는 거
포스틱, 빠세, 감자깡 샀고요. 오, 저희가 마시멜로를 구워 먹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
그래?
이거 하나 살게요.
제일 무난한 거.
이거 구십 원. 응. 그리고 저희는 어른이기 때문에 술을 살 거예요. 술.
소주로 먹을 거야?
아니 아니 맥주.
맥주만 먹자.
네, 테라 여섯 캔 하고, 아, 소주 한 병 사야 돼. 이게 구워 먹는 치즈를 살 건데요. 구워 먹는 치즈가 어떤 거지? 이건가?
치즈 구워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구워 먹는 치즈를 구워야 되는 거 아니야? 모짜렐라 구워 먹을 수 있어. 이거 구워 먹는 치즈. 이거 어때?
좋아, 좋아.
이것도 하나 살게요. 그리고 고기랑 함께 구워 먹을 소시지를 구매할 거예요. 일단 이거 두 개로 할게요. 이건 너무 큰 거 같아서, 이거 하나는 너무 작아서 두 개. 음, 저희는 물을 하나 사가야 돼요, 이거. 여섯 개짜리 하나.
이렇게.
아, 일단 상추를 구매해야 되는데, 적상추 살까, 청상추 살까? 청상추 살게요. 양이 더 많아 보이는 거. 청상추로 살게요. 깻잎을 사야 되거든요. 깻잎은 이거 하나 사면 될 것 같아요.
양,
좀 괜찮아 보이는 걸로. 네, 괜찮군요.
양, 어, 마늘 양파.
마, 마늘이 싼 깐마늘?
마늘
덜 매운 깐마늘. 덜 매운 거 하나 사고,
이, 좋아요.
양파도 하나 사고, 그리고 청양고추를 하나 사줄게요.
일단은 이제 밥을 사려고 왔어요. 밥은 오뚜기밥으로 할 거예요. 왜냐면 오뚜기밥이 더 싸니까 여섯 개, 열 개. 여섯 개, 열 개. 여섯 개?
열 개?
열 개?
아침밥도 먹자.
열 개를 사도록 할게요.
저녁 먹을 때 다 먹을까, 이거?
남으면 뭐 가져가면 되니까.
쌈장이 어딨냐.
쌈장 어딨어? 쌈장을 찾아서. <laughs> 오, 음료를 사야 돼요. 근데 여기 탄산을 안 먹는 사람이 있어서 알로에를 하나 살 거고요. 콜라 하나 살게요.
좋아요.
사이다 하나 작은 걸로 살게요.
좋아요.
스프라이트. 사이다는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네, 쌈장을 사러 가볼게요. 쌈장이 이게 맞나? 쌈장이. 에? 오, 여기 있어요, 쌈장. 쌈장이 이렇게 쬐깐한 게 있고 이렇게 큰 게 있는데 이거 하나로 살게요. 제일 싼 걸로. 사고 남으면 집에 쟁여놓도록 할게요. 구매해줄게요. 이거 하나. 좀 많아요. 오십 개 들어있는데 이걸로 구매해줄게요. 또 쌈무도 한 개 구매해줄게요. 쌈무는 그래서 이거 새콤달콤 쌈무를 살게요. 이거 팽이버섯 구매해줄게요. 이거 세 개짜리 하나 구매하도록 할게요. 새송이버섯도 한 개 구매해주도록 할게요. 이거 톡톡 김치 하나 구매해줄게요. 저 김치 많이 안 먹을 것 같아서 이거 하나 사줄게요. 캠핑용 고기가 있어요. 팔백 그램 하나랑
상에서 제일 작은 걸 바꿀까?
아이스크림도 하나 구매할 건데 초코 하나 구매할게요. 아, 엄청 많아.
나 진짜 없는데.
아, 왜 이렇게 많이 샀어? 계산 완료.
영상 두 개다, 영상 같아.
찍고 있어.
아, 아, 진짜 코로나 아니었어.
저희는 이제 카라반 도착했고요. 저기 보시면은 관리 사무실이 있거든요. 저기 가서 키를 받아올 예정입니다. 이게 지금 벚꽃이 다 져가긴 하지만 놀러 왔습니다. 이게 카라반입니다. 저기 보시면은 저희는 다이아몬드 사 번 방이에요. 사사단은 아니고요.
아!
다이아몬드 사 번 방이고요. 허, 뒤에 벚꽃까지 지금 이거 너무 예쁜데?
너무 예뻐.
따라따라따단. 두둥. 오, 더워. 저희는 지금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저희가 지금 이렇게 강뷰가 있어요. 강뷰. 오!
그러니까 야, 빨리 뛰자 이거.
이 층이 있고요. 여기 일 층도 있어요. 여기는 지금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화장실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냉장고도 들어있어요. 오, 시원해. 그리고 여기 전자레인지 같은 게 있고요. 밥통도 있어요. 그리고 이런 티비도 있고 여기 방이 하나 더 있어요. 이 방이 뭐냐면 바로 이런 침실이에요. 아직 낮이라서 엄청 날씨 더워요.
이게 이쪽
음, 이제 사온 거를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육십 퍼센트 같은데?
냉동실에 지금 아이스크림이랑 초콜릿을 사왔고요.
일단 신바람이 좀 나오고 있긴 하거든 이제.
그리고 냉장고 모습 보여드릴게요.
아직 안 시원해졌어.
이렇게 사왔어요.
기다려야 돼.
여기다가는 이렇게 라면이랑 과자를 정리해놨어요. 여기는 싱크대예요, 싱크대. 여기 인덕션도 있고 이렇게 핸드도 있어요. 여기 보면은 그릇이랑 컵이랑 있고요. 여기에는 그 냄비 같은 게 들어있어요. 이쪽에는 이렇게 수저 젓가락이 들어있습니다. 만 원짜리 간식. 전자레인지 돌려서 가져갈게요. 아, 이렇게 나는 배가 너무 고파서 간단한 간식과 간단한 술을 마시려고 합니다. 짠! 네, 잠시 라면을 먹으려고 준비 중이에요. 지금은 낮이지만 지금 새참도 아니고 간식으로 라면을 끓였어요. 그럼 잘 먹겠습니다. 저희는 아이스크림까지 먹고 이제 그 보물찾기를 할 거예요. 이렇게 접어봤고요. 이제 이거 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 이런 식으로 다 곳곳에 숨겨놓고 있어요. 이쪽 보시면은 이렇게 안에다가 숨겨놨고요. 여기 밑에다가도 하나 더 둘게요.
이건 좀 위에 시선인데?
근데 여기 안에도 있어?
없어.
누나 아니냐 이거? 이제 슬슬 고기 구워 먹을 준비를 해볼 거예요. 지금 시각은 다섯 시 반이 넘었어요. 이제 고기를 먹어야겠어요. 토치로 불을 붙이고 있어요. 이제 고기를 구워볼 거예요.
빠른 빠른 감이 그냥.
목살 먼저 굽자.
음, 그래 기름이 없으니까. 이게 맞나 보다.
조금은 이 허브솔트 뿌려볼게요.
좀 많이 뿌려도 되겠지?
음.
두꺼우니까. 완전 두꺼워. 음. 음.
음! 진짜 맛있다.
음. 이렇게 고기를 구워서 이제 먹을 거예요. 이제 이 차 삼겹살도 굽고 있습니다. 차 먹는 중! 이번엔 삼겹살입니다. 이번에는 마시멜로우를 구워볼 거예요.
봐봐, 이거 조작 유튜버라니까?
이거 굴러가면서 타잖아. 멀리서 살짝 살짝 하면 되지.
봐봐.
안 태워야지.
안 태워야지.
이렇게 구워서 약간 타고 있어요.
됐다. 어, 같이 내려요.
그만 그만 그만. 이렇게 불에다가 마시멜로를 구워서 이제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댓글 달아야지.
냠냠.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쓰리, 투, 원. 빠세. 네, 모닝 라면을 먹고 퇴실하도록 할게요. 여기가 저희가 놀았던 카라반이고요. 지금 저희는 차키도 반납했고 이렇게 깨끗하게 내부는 못 찍었지만 정리도 하고 이제 집으로 갈 거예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